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오늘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시비수 조심하세요. 누구 싸우는 거 항상 조심하셔야 돼. 삼재팔난이 무서우니까 조심하세요. 자, 실물수가 보입니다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좀 안 좋은 수전, 이동수 변동수 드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변동수 움직이라는 수전이 보이니까 가능하면 움직이지 마세요. 움직이는 수가 나와도 조심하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좋아요. 오늘 이렇게 대박나는 날이네. 저기 뭐야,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보이니까 크게 움직이시고, 크게 움직이시려면 어디서 상담하시고 움직이세요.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귀인이 나서요. 잘 받으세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오늘 직장 다니시는 분 이직수 움직이는 거 이렇게 있는데 안 움직이시는 게 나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 꼭 움직이셔야 된다면 움직이셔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이직수가 보입니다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집에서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나가서도 조심하세요. 차는 운전하지 마세요. 자전거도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에 나쁘진 않은 수전이니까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오늘 조금 뭐 열려질 수 있는 기별이라도 오라 그랬으니까 잘 받으시고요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좋아요. 오늘 이렇게 대박나는 빨간 깃발은 좋은 깃발이니까 반가운 손님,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도 나서라 그랬으니까 잘 받으시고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수전이라 나쁘지 않은 수전입니다. 어쨌든 간에 또 귀인도 나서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또 잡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잡내비띠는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동수 변동수가 드는 수전이니까 잘 받으시고 어쨌든 인간하고 싸우지 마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은 수전이고 어쨌든 간에 귀인도 나서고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라 오세요. 잘 받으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엄청 좋으네요. 오늘이요. 생각하고 계획했던 거 있으면 움직이세요.
그러나 이렇게 좋아도 큰 투자는 하지 마세요. 그 돈 들어가는 일은 확실치 않으면 움직이시는 건 안 좋습니다. 그러나 귀인도 나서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오늘 음식 잘 드셔야 잘못하면 배탈도 나고 몸수가 아픈 수가 있으니까 사람 많은 데는 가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 이시백성 아니시랴.
예.
저 나라 홍씨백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시백성 아니시랴.
예.
김포통지는 새별성이라. 수원은.